그 전에 다 이렇게 했는데.
그전에 다 이렇게 했지.
산소를 쫙 빼면은 얘가 이제 숨 쉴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녹말을 자꾸 품어요.
예.
그런데 얘는 안 그래요.
아, 차라리 이렇게 포장하는 게 더 나아요?
예, 맛이 훨씬 낫고.
아. 마트에서 이렇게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?
못 봤지. 우리가 하다가
정안휴게소에서만 팔아요.
어디요?
정안 휴게소하고 공주 휴게소.
휴게소에서만 이렇게 팔아요? 아, 마트에서는 안 팔아요?
예. 마트에서는 안 팔아요.
왜요?
안 가져가요.
<laughs> 우리가 거기만 납품하는 거야.
안 가져간다.
마트는 이렇게만 팔리고?
그렇지, 그렇지. 여가
늦게 주무시나 봐요.
가서 할 때 있고, 할 때 있고.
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
생방이 여기다 들어가 있는 게 더 맛있어.
너무.
안 뚫렸어.
이거를 그러니까 아직 마트는 못 팔고 이 근처 휴게소에서만 판다 이거죠?
예.
마트에다 물어볼게요.
와, 우와, 우와,
그래, 한번 연결 좀 해요.
뭘 우아요?
지금 방금, 와, 방금 진짜 보였어. 마트에 물어볼게유.
<laughs>